그리고 요번에 성혼된 분 중에 서피디도 아마 얘기 들었을 거예요.
네.
그 여성이 집이 진짜 진짜 가난해.
네. 아, 맞아요.
막 정말 너무 가난해.
누군지 알겠어요. 네, 네.
약간 뭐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다세대 같은 뭐 이상한 그런 거고, 아버님 어머님 학벌이나 집안도 별론데 이 여성 자체가 군계일학이야.
음, 음, 음,
진짜 정말 어렸을 때부터 예쁘고 총명했대요.
오,
그래서 자기는 학원 같은 것도 별로 안 갔는데 그렇게 좋은 대학을 갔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직업도 괜찮고, 본인이 하는 얘기가 내가 이렇게 길거리 왔다 갔다 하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온대.
네. 음, 음,
그런데 연애는 돼도 결혼은 안 되더라.
아,
집안이 너무 안 따라주니까.
네.
그런데 그러다가 이 여자분이 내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음,
나한테 상담 와갖고요. 키 작고 못생긴 남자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 처음에 농담인 줄 알았잖아.
어머, 네.
그랬더니 이 여성이 머리가 좋잖아요.
네, 네.
학교도 아주 좋은 데고요. 외모도 좋죠.
음, 네.
거기다 그 쭈쭈빵빵이야. 진짜 멋있어.
맞아요. 예, 정말 이뻐요.
보셨죠?
네, 네, 네.
서피디? 근데 이분이 하는 얘기가 나는 줄게 자신의 그 똑똑한 거 있죠.
음, 예. 음,
학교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외모라는 거야. 그런데 자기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가난이 아주 징글징글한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본인이 좋은 직장을 다니지만 이런 연봉으로 자기네 집이 이렇게 탈퇴 황골 하기는 힘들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런데 연애는 빵빵한 남자들하고 해도 집이 너무 안 따라주니까 결혼이 안 되더라.
음,
따라서 반드시 이 여성분은 166이에요.
네. 음, 음,
키는 172 밑으로 170이 안 돼도 된대.
어,
그런데 남성이 직업 좋고 재력 있는 집.
음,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능력은 확실하고 집안도 좋은데 남자 외모가 너무 안 따라주는 사람을 고르고 고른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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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정말이냐 그랬더니 정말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자기만의 블루오션 전략이래.
음, 네.
그래서 그래도 그런 조건 좋다고 아무하고나 결혼하면 안 되고 진정으로 사랑해서 해야 된다. 이러고 가입을 했는데 그때 내가 느낀 거예요. 우리 회사 회원 중에 172 밑으로 능력 있는 남자를 찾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여성분은 세 번째 만난 남자랑 결혼을 하거든요.
그치,
근데 세 번째 만난 남자가 어떤 남자냐 하면 집안이 막 럭셔리하고 강남 살고 깔끔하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음, 네. 음,
이 여성이 그런 것도 싫어했어.
음,
자기가 기죽는다고. 근데 경기도권에 사는데 아버님 어머님의 사업체가 아주 알짜배기예요.
음,
그러니까 대기업 협력회사인데 나이 들을 때까지 뭐 연령 제한 없이 계속할 수 있대.
음,
근데 이 여성분은 딱 그 사업체를 자기가 했으면 하더라고.
음, 음.
근데 남자분이 아들이 진짜 진짜 착해.
아, 음,
그리고 사실은 외모가 많이 안 따라주니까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본 순수한 남자인데 그러면 마음이 좀 삐그러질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저기 완전 스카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삼성의 연구원인데 본인 연봉도 1억 2천 정도 되고요.
네, 음, 음,
부모님이 증여한 아파트도 두 개나 되고요.
음,
또 부모님도 재력이 한 100억 정도 되세요.
음, 와,
근데 이 집은 아버님의 연봉이 1년에 10억 정도 돼.
<gasps> 와, 음,
그러니까 계속 돈을 벌기 때문에 지금 100억은 아무것도 아니라서 큰아들한테도 증여세 내고 아파트 두 개나 해주신 거거든요.
네, 음,
그런데 이 남자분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
네,
심성은 아주 착해. 그러니까 착하니까 그닥 재미있지는 않아.
네,
그런데 키가 진짜 진짜 170이야. 그리고 이 친구는 공부만 해갖고 연애 코드도 없어요.
음,
근데 이 여성분한테 소개를 했어요.
음, 네,
정말 이런 사람 괜찮냐? 너무 훌륭하다는 거야.
어,
스카이나하고 삼성의 아주 핵심 인력이거든요.
네,
거기다 집 재산도 계속 지금 증가되는 추세고, 남자분만 괜찮으면 자기는 만나서 잘해보고 싶대.
음, 음, 어,
만난 순간 너무 잘 된 거 있죠. 이 남자분이 이렇게 막 여자를 이끌어갈 그런 유머 코드는 없잖아요.
와, 네,
근데 이 여자분이 상당히 명랑해. 이 여성분하고 혼사가 지금 너무너무 잘 됐어요.
음, 음, 아,
그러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나도 뭔가 줘야 돼. 그리고 상대방으로부터 나도 받아야 돼.
그쵸. 네, 음,
그러면 여러분이 재력이라든가 남자 본인 경제력이라든가 또는 직업이 전문직이라든가 아니면 뭐 아주 스카이군 나온 완전 엘리트라든가 이런 조건을 원하면서 and 나이차 작고 키 크고 연애 코드 있고 유머 있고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우리 봄에.
네, 맞아요.
그러나 그분들 눈높이가 꽤 높아요.
맞아요.
따라서 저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결혼하려면 1순위와 차순위를 좀 정했으면 좋겠다. 다 좋은데 이거까지 좋다.
음, 음,
그러다 보면 여러분 예쁜 혼기를 놓치고 싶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객관화해서 보면서 나의 특장점은 뭐고, 예를 들어 학벌은 나빠도 외모가 좋다든가, 그죠?
음, 네, 음,
아니면 우리 집 재력이 좋다든가, 내가 직업이 좋다든가, 내 나이가 예쁜 나이라든가, 나도 객관화해서 보면 점수 그래프가 90점, 100점인 게 있고 겨우 60점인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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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따라서 남성을 볼 때도 학벌, 직업, 본인 경제력, 집안 재력, 거기에다가 뭐 나이, 키, 외모 이런 것들 중에서 차순위와, 그러니까 우선순위와 차순위를 좀 정해놓고 하시다 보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면서 여러분이 코드 맞고 필이 통하는 그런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외모가 장동건처럼 잘생겼다 그거 아니거든요.
네, 음,
능력 있으면 일단 외모 다 창피하지 절대 않아요. 나이하고 키가 어느 정도인가 그거만 보시면 외모는 와서 보세요. 정말 다 괜찮거든요. 이상 김경애 대표였습니다.
네.